청약저축 납입액에 대한 공제는 연간 이백사십만 원이 공제가 가능합니다. 무주택 세대주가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세대주 여부는 십이월 삼십일일에 판단을 하기 때문에 십이월 연말이 되기 전에 세대주 변경을 통해서 배우자가 청약저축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단독 세대주인 경우에도 부양가족이 없어도 공제가 가능하고요. 다만 다른 주택자금 공제와는 달리 세대원이 세대주를 대신해서 적용받을 수는 없습니다. 청약저축에 가입해서 연도 중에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해지 이전에 납입한 금액에 대해서는 청약저축 소득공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해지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십이월 말이 지나서 어, 해지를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주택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공제는요, 전세자금 대출 그리고 월세에 대한 보증금 대출을 받은 경우에 적용이 가능하고요. 원금과 이자 부분에 대해서 소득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주택 세대주로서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을 임차하는 경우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때 임대차 계약서의 경우에는요, 어, 소득공제를 받는 근로자의 명의로 계약이 체결되어야 하고요. 임대차 계약서상 입주일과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상 전입일 둘 중에 빠른 날을 기준으로 해서 삼 개월 이내에 어, 차입을 하여야 하고, 대출기관에서 임대인에게 직접 송금한 대출금이어야 합니다. 만약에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서 개인이 대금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임대인에게 지급을 한 경우에는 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액의 경우에는요, 무주택 혹은 일 주택을 보유한 세대주가 본인 소유 주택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은 경우에 해당 이자 상환액에 대해서 공제를 해주는 제도에 해당이 됩니다. 모든 주택자금 공제가 그러하듯이 근로소득자인 경우에 가능하고요. 취득 당시 기준시가가 오억 원 이하인 주택 취득과 관련된 이자 상환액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만기인지 고정금리인지 비거치식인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삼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또 일 주택 여부를 따질 때는요, 이 세대 구성원이 보유한 주택을 반드시 포함해서 어, 따져야 되고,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해당 보유기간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지급한 이자 상환액을 전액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월세세액공제는 무주택 세대주로서 근로소득자인 자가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이거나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로서 종합소득금액이 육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공제가 가능합니다. 월세세액공제가 가능한 임차주택은 국민주택 규모 이하이거나 기준시가가 삼억 원 이하인 주택으로서 오피스텔과 고시원을 포함합니다. 월세세액공제는 연간 칠백오십만 원을 한도로 해서 어, 공제를 하게 되고, 기준시가의 경우에는 현시세와 무관하기 때문에 개별주택가격이나 공동주택가격, 공시금액을 확인해서 기준시가가 얼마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월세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당 주소지에 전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의 주소지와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같아야 월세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하셔야 됩니다.